안녕하세요. 이재형 프로입니다. 오늘은 드라이버 비거리에 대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드라이버 비거리 전에 거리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요. 어, 거리를 구성하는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발사 각도, 두 번째는 백스핀, 세 번째는 볼 스피드. 이 세 개가 조, 어, 이루어져서 이제 거리가 됩니다. 거리 distance인데요. 예를 들면 내가 삼, 사십 야드의 짧은 거리에 높게 뛰어서 공을 멈추고 싶은 샷을 때리고 싶다라 하면은 높은 발사 각도, 그리고 높은 백스핀 양, 그리고 적은 볼 스피드가 있어야 공이 높게 떠서 스핀을 먹고 그린에서 바로 이제 스핀을 먹고 바로 쓰겠죠. 반대로 드라이버를 이제 멀리 치고 싶다라고 하면은 적절한 발사 각도, 그리고 낮은 백스핀, 그리고 빠른 볼 스피드가 있어야 드라이버는 비거리가 많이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드라이버 비거리를 늘리려면 무조건적으로 힘을 때리게 되면은 힘을 많이 주거나 아니면 너무 높은 이제 스피드로만 치려고 하면은, 어, 드라이버 거리가 그렇게 효율적으로 많이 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적절히, 어, 맞는, 어, 숫자들이 나와야, 어, 드라이버 비거리가 이제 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적절한 그 탄도, 발사 각도, 그리고 적절한 낮은 백스핀 양, 그리고 높은 이 그 볼 스피드는 어느 정도인지 이제 예상이 안 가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피지에이 선수들의 이 넘버들을 뽑아 보니까, 어, 드라이버 발사 각도는 십일 점 오 도, 그리고 백스핀은 이천육백 정도가 나오고요. 그리고 볼 스피드는 백육십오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어, 이게 average고요. 이보다 더 이제 요즘 핫한 캐메론 챔프 같은 경우는, 어, 볼 스피드가 어마어마해요. 그리고 클럽 스피드가 어마어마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거리를 멀리 치는데요. 요즘, 어, 캐리로 삼백이십 때리고 있죠. 그래서 이제 지금 피지에서도 이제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선수는 그 어떻게 치는지 제가 이제 넘버를 한번 찾아봤는데요. 숫자를 한번 봤는데요. 발사 각도가 구 도, 그 피지에이 선수들보다 약 이 도 정도가 낮고요. 그리고, 어, 백스핀은 비슷합니다. 이천칠백 정도.
하지만 다른 거는 볼 스피드가 틀립니다. 볼 스피드는 거의 백구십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클럽 스피드가 백, 백삼십 마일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다른 선수들보다 일단 압도적으로 이제 클럽 스피드가 어마어마하지만은 어, 볼 스피드는 이제 같이 잘 나오기 때문에 거리가 캐리로 삼백이십 정도가 나오, 나와서 어, 장타를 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그 드라이버 이 비거리를 이제 알려면은 일단은 그 이 세 가지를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어, 이 발사 각도, 그리고 백스핀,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 볼 스피드에 대해서 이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발사 각도는 이제 영어로 launch angle이라고 하는데요. 발사 각도 계산을 하는 방법은요, dynamic loft angle 플러스 어택 앵글입니다. 그래서 이제 용어를 하나하나씩 아, 아셔야 되는데요. 이 다이나믹 로프트는 어, 임팩트 순간에 제가 이제 드라이버를 갖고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드라이버인데요. 어, 공이 있고요. 자, 제가 이제 드라이버랑 공을 갖고 왔는데요. 어, 다이나믹 로프트는 내가 드라이버 이제 이 로프트 앵글은 사실 구 도예요. 그래서 이제 치면 구 도로 나가야 되지만 내가 내려왔다가 내려오면서 앵글이 변하기 때문에 이 변해서 실질적으로 맞는 임팩트 순간에 맞는 이 loft angle을 dynamic loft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말씀드린 게 attack angle. Attack angle은 공이 있으면 내가 내려올 때 헤드가 내려오는 앵글을 어택 앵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그 다이나믹 로프트와 맞을 때 이 앵글과 그리고 내려오는 이 각도, 이 각도 합친 게 이제 발사 각도라고 이제 할 수 있는데, 이때 주의하실 점이 이 다이나믹 로프트는 맞을 때 그 전체 그 launch angle을 일이라고 하면은 백 퍼센트라고 하면은 다이나믹 로프트는 맞을 때 팔십오 퍼센트만 영향을 받고요. 그 다음에 어택 앵글은 십오 퍼센트만 이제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얘기하는 거는 클럽 다이나믹 로프트를 바꾸는 게 아무래도 영향을 더 빨리 받고 더 쉽게 바꿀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스윙을 고치려고 할 때 내가 너무 찍어 치려고 하지 않고 이제 shallow angle로 치거나 아니면 쓸어 치거나 아니면 너무 어 아니면 찍어 치거나 둘 중에 하나를 결정하기 전에 그냥 쉽게 클럽 헤드만 바꾸시면은 먼저 발사 각도는 어느 정도 쉽게 해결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향을 주는 퍼센테이지가 몇 퍼센트를 잘 알고 하시면은 고치실 때 더 빨리 고칠 수가 있는 거죠. 이 발사 각도가 나올 때요, 이 클럽 헤드에 어디에 맞느냐에 따라 또 영향을 받게 됩니다. 이 발사 각도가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공이 있는데 예를 들면 내가 내려와서 밑에 맞느냐 아니면 위에 맞느냐에 따라 발사 각도도 틀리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이 밑을 기준으로 해서, 중앙을 기준으로 해서 일 인치 정도 위에 올라가면 오 점 이 도 정도가 이제 그 로프트가 올라가게 되는 거고요. 밑으로 내려가면 오 점 이 도가 로프트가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공을 칠 때 내가 어디에 맞는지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디에 맞는지도 모르고 무조건 그냥 어 내가 어 앵글이 너무 높게 나왔네, 낮게 나왔네 라고 판단하시기 전에 일단은 클럽 페이스에 어디 맞는지를 알고, 그 다음에 내가 너무 위에 맞았을 경우는 발사각이 높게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밑에 맞았을 경우는 발사각이 낮게 나오고, 그래서 그 안에서 이제 average, 이제 평균을 뽑는 건데요. 어 그냥 그냥 무조건적으로 launch angle이 난 높게 나와, 어디 맞는지도 모르시면서 이제 그거를 하면은 이제 그 내가 다이나믹 로프트를 바꿔야 되는지 클럽을 바꿔, 그 어택 앵글을 바꿔야 되는지 모르니까 제일 먼저 이 발사 각도를 이제 그 체크를 하시려면 어디 맞는지를 이제 잘 파, 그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